아, 제가 여기 제일 먼저 들어왔잖아요. 그래서 아, 뭐랄까? 아는 사람도 많고 영향력이 좀 있어요. 은근히 단체로 불리는 게 가능하죠.
제가 종선이랑 좀 친하거든요.
음?
그래서 그냥 저희끼리 좀 코드 안 맞고 하면 살짝 무시하긴 하는데.
양현수 주무관님, 혹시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일단 저한테 얘기도 없이 업무를 막 바꿔주고요. 그리고 출장도 몰아주고 제가 말은 못했지만 눈치가 많이 보여요.
야, 양현수!
좀 나와 나와.
와, 진짜 전통이시네요. 혹시 또 다른 기술이 있으실까요?
아, 뭐 사적인 자비는 전부 후임한테 시키죠. 야, 양현수! 늘 하던 거 해봐.
시키면 빨리.
이런 괴롭힘으로 인해 어떤 영향을 받으셨나요?
요즘 입맛도 없고 밤에 잠도 잘 못 자요.
우와, 정말 훌륭한 방법이네요. 직장 내 괴롭힘 다림으로 인정합니다.
직장 내 괴롭힘 청소하러 왔습니다.
직장 내 괴롭힘.
직장 내 괴롭힘. <laughs> 자, 클린. 직장 내 괴롭힘은 가벼운 농담이나 습관처럼 시작되지만
누군가에겐 큰 상처와 스트레스가 됩니다.
누구나 존중받는 건강한 공직생활, 우리가 함께 만들어 갑시다.
누구나 존중받는 건강한 공직생활, 우리가 함께 만들어갑시다.